돌아라 톱니바퀴. 이런! 톱니바퀴가 멈춰버려서 뽀로로와 크롱이 심심해하고 있어요.
어떤 놀이를 할까요?
한 개 끼우기, 두 개 끼우기, 한 개 끼우기, 두 개 끼... 야호! 톱니바퀴가 돌아가게 아래에서 알맞은 것을 찾아 끼워줘. 크랑 크랑! 크랑 크랑! 잘했어! 이제 톱니바퀴를 돌려볼까? 크랑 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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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톱니바퀴 돌리기 정말 재밌다. 크랑 크랑 크랑!
두꺼봐, 두꺼봐. 캐릭터를 선택해주세요. 뽀로로, 크롱, 뽀로로, 크롱, 뽀로, 크롱, 뽀로, 크롱, 뽀로로, 크롱, 뽀로로. 모래성의 크기를 선택해주세요. 깃발의 각도를 선택해주세요.
이제 깃발을 꽂았으니 모래놀이를 시작해볼까?
뽀로로, 가져올 모래의 양을 선택해.
으차!
크롱 차례야.
크롱!
뽀로로 차례야. 크롱 차례야.
크롱!
뽀로로 차례야. 적. 크롱 차례야.
크롱!
뽀로로 차례야. 많이, 아주 많이, 많이, 적게. 크롱 차례야.
크롱!
뽀로로 차례야. 적.
크롱
크롱 승리!
둥지와 아기새. 뽀로로와 크롱이 어미새를 도와 둥지를 만들어주려나 봐요.
어미새가 둥지를 만들려나 봐. 우리가 도와줄까? 크롱 크롱! 둥지를 만들 나뭇가지를 찾아줘. 다시 생각해봐. 다시 생각해봐. 다시 생각해봐. 다시 생각해봐. 다시 생각해봐. 크롱 크롱! 둥지를 꾸밀 꽃과 잎사귀를 찾아줘. 다시 생각해봐. 다시 생각해봐. 다시 생각해봐. 다시 생각해봐. 크롱 크롱! 우와, 둥지가 완성되었네. 어미새야, 이제 안심하고 알을 낳아줘. 크롱 크롱! 여섯 개의 알을 낳았네. 이제 알에서 아기새가 깨어나게 도와줘. 크롱 크롱! 나무를 흔들어서 어미새가 아기새에게 먹이를 가져다 줄 수 있게 도와줘. 이제 아기새를 날려보내자. 크롱 크롱!
우와, 아기새들이 모두 하늘을 날고 있어. 아기새 키우기 재밌네.
크롱의 모기 잡기. 크롱은 밖에서 더 놀고 싶은데 모기가 방해하네요. 여러 가지 방법으로 크롱이 모기에 물리지 않게 도와주세요.
건너
시작!
크랑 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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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롱 크랑. 모기에 물렸네. 더 물리기 전에 어서 들어와.
세계지도 퍼즐. 지구에 있는 땅의 모양이 작게 그려진 그림을 세계지도라고 해요. 뽀로로, 크롱과 함께 여러 모양의 세계지도 퍼즐을 맞춰보세요. 어떤 놀이를 할까요?
쉬워요, 어려워요, 쉬워요, 어려워요. 지도의 어떤 부분을 맞추고 싶은지 선택해봐. 북아메리카, 남아메리카, 아프리카, 오세아니아, 아시아, 유럽, 아시아. 크롱 크롱. 아시아 완성! 크롱 크롱.
그만하기.
세계지도 퍼즐 맞추기 참 잘했어.
세차도 하고 샤워도 하고. 뽀로로와 크롱은 오늘 세차도 하고 샤워도 하고 아주 바쁜 하루를 보낼 계획이에요. 하루 일을 잘 마치고 편안히 잠들 수 있게 도와주세요. 뽀로로와 크롱이 자동차 여행을 마치고 집에 돌아가는 길이에요.
<laughs> 크롱, 자동차 여행 재미있었지? 크롱, 크롱! 이제 집에 돌아갈 시간이야. 집으로 가는 길은 어떤 길일까?
뽀로로와 크롱이 집으로 갈 수 있게 올바른 길을 찾아주세요.
집으로 가는 길을 다시 생각해봐. 집으로 가는 길을 다시 생각해봐. 길을 찾아줘서 고마워. 어? 차가 더러워졌네. 더러워진 차를 닦아야겠어. 어떤 도구가 필요하지? 그럼.
세차를 할 수 있게 세차 도구와 연결된 줄을 찾아주세요.
그리기 도구는 그림 그릴 때 필요해. 요리 도구는 요리할 때 필요해. 세차 도구를 찾아줘서 고마워. 이제 차를 닦아볼까? 크롱, 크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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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차가 깨끗해졌네. 이제 샤워하러 갈까? 크롱. 크롱의 샤워를 도와줄래?
크롱이 따뜻한 물로 샤워할 수 있게 알맞은 수도꼭지를 틀어주세요.
크롱! 따뜻한 물이 아닌가 봐. 크롱, 크롱! <laughs> 우와, 크롱이 깨끗해졌어. 오늘 함께 해줘서 고마워.